하나님은 여러 가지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시고, 설교라는 형식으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사람들이 넉넉히 바라볼 수 있고 기억할 수 있는 사건들을 통하여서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제강점기에도 육이오 동란 중에도 드려졌던 예배가 우한폐렴, 이 코로나십구라는 전염병 때문에 예배 모임이 축소되거나 중단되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모든 분들이 힘들고 괴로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특별히 확진자들은 더욱 그러하고 의심 증상이 있는 분들도 그러할 것이고, 모든 시민들과 그리고 정부 당국도 그리고 현장에서 뛰고 있는 공무원들도 의료진들도 불안과 두려움을 가지기는 다 마찬가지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일선에서 이와 같이 현장에서 수고하는 모든 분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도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간구하심, 하나님께 기도하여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확진을 받은 분은 자신도 모르는 가운데 병이 듭니다. 또한 자신으로 인하여 누군가에게 전염이 될까 죄송한 마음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예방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염려와 걱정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누군가는 이 땅을 위하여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확산의 불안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치유의 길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사 속에서 모든 전염병은 인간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로 나타납니다. 모세 오경의 출애굽 시대와 광야의 사십 년, 역사서인 역대기, 시가서인 시편 등에서 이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역대하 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염병이 유행하게 할 때에 여기서 주는 권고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서 스스로 낮추고 내 얼굴을 찾으면 하나님이 죄를 사하고 이 땅을 고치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전염병은 여기 역대기에 나오는 이 전염병은 분명히 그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징벌로 나타난 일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면 내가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겠다. 그리고 그 땅을 고쳐주겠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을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이라고 우리들에게 소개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병을 고치시는 치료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이와 같이 위급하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체 국제사회가 확산되어 가는 이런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누군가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것이고, 하나님이 그런 기도를 들으시고 죄를 사하시며 땅을 고치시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누군가는 예배드려야 하고 누군가는 기도해야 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이런 주변의 많은 염려와 걱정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이와 같은 이유 때문이다. 하나님이 도우셔야만이, 하나님이 치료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고 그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예정해 놓으셨습니다. 예정한 자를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부르신 그들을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구원의 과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를 예정해 놓으셨고, 예정해 놓은 그들을, 그들인 우리를 이미 부르셨고, 부르신 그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운 사람이라고, 의롭다고, 죄와는 이제는 관계가 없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선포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게나 혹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어떤 종류의 죄를 지었더라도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씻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죄사함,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혜인 것이고, 치유, 회복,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들에게 내려오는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비관적인 태도로 사는 사람이 있고 낙관적으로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비관적으로 사는 사람은 인생의 경험에서 비관적인 결과를 가져본 사람들입니다. 내가 이런 상황을 만나서 어떤 아픔을 겪고 괴로움을 겪고 고통을 당한 경험을 가진 사람은 비관적이 되기가 참 쉽다, 그런 말입니다. 내가 경험해 보았으니까요. 비관적인 경험이 인생의 전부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일찍이 아버지가 죽고 어머니는 재혼하고 아파트에서 고독하게 자랐습니다. 부모의 사랑을 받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인생을 괴로운 것이다. 여러분, 인생에서 아름답고 행복하고 기쁜 일도 많이 있는데 그는 인생을 규정하기를 인생은 그저 괴로운 것에 불과하다, 그렇게 해버리고 말았던 이유는 그의 삶의 과정 속에서 경험했던 이런 비관적인, 비극적인 이런 것들만 경험했기 때문에 그가 이와 같이 비관적인 사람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낙관적인 사람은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좋은 결과를 기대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평안할 때 낙관주의가 지배합니다. 여러분, 낙관적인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안 될 일도 되게 하고 비관주의자는 될 일도 안 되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환경에 따라 기분에 따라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확신하며 사는 사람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이 선을 이루도록 역사하시는가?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 편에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요, 인간 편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행함을 가진 사람이 바로 성도라, 그런 말씀입니다. 성도는 부르심에 확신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이런 삶을 살아갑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그것을 약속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은 기적을 만듭니다. 시인인 로버트 브라우닝은 그의 애인인 엘리자베스가 다리를 못 쓰는데도 결혼을 하고 극진한 사랑을 기울여 요양을 시킴으로 치유를 받아서 걷게 만들었던 것을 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도 사람에 대한 사랑이 동기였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배고픈 사람들을 사랑했기 때문이요, 한센병자를 고치신 것은 그들을 불쌍히 여겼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런 사랑이 기적을 만들어낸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에 휩싸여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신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삶이 우리 주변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기적을 만들어내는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이 기적을 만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빈궁한 자가 부해지고 불량한 자녀가 돌아오고 절망한 자가 희망차게 살아가는 주님의 이적이 특별히 전염병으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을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위로와 치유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모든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문자적으로 모든 것은 좋은 일과 나쁜 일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흔히 전화위복이라는 말을 합니다. 화가 변하여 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사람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일들이 변하여 오히려 복이 되는 일들은 얼마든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있는 어떤 종류의 내가 스스로 생각하기에 화라고 생각하거나 생각만이 아니라 현실 자체가 화를 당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면 그 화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고통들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는 죄의 결과로 고통을 당합니다. 분명한 원인이 죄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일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때는 회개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그 고통은 치유받을 수가 없다, 그런 말씀이죠. 두 번째는 시대적인 원인입니다. 자연재해나 전쟁으로 고통을 받는 이들이 있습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시기를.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넉넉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힘을 주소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신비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자신의 죄나 역사적 환경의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로 인하여 나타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원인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도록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어 번역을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받아 애굽으로 팔려가서 종이 되고 보디발의 아내에게 무고를 받아서 투옥되고 술 맡은 장관에게 배신을 당하여 계속 옥고를 치르다가 때가 되어 바로왕의 꿈을 해석하여 총애를 받고 총리가 됩니다. 요셉은 지금까지 자기가 겪었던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의 악조차도 선용하시어 복이 되게 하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진 부족함, 연약함과 약점, 우리의 모든 잘못됨, 여러분 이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은 그것이 변하여 복이 되게 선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역경에는 잘 견디지만 오히려 순경의 때에 유혹을 받고 시험을 받아서 넘어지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성공의 때에 겸손하지 못하고 오만하고 교만하여 넘어지는 자가 되는 것을 흔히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에 나오는 히스기야 왕은 자신의 치명적인 병을 위하여 눈물의 기도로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방심하여 바벨론의 사신들에게 자신 나라의 비밀을 보여주므로 바벨론 포로의 원인 제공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물질이든 건강이든 자녀의 형통이든지 선이란 하나님이 주시는 복입니다. 복을 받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복된 삶을 유지하고 활용하고 더 큰 선을 이루는 일은 더욱더 중요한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받은 복이 있다면 이 받은 복에 복을 더하는 은총이 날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복된 삶을 유지하고 활용하고 더 큰 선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삶으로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의 복된 삶이 더 큰 복된 삶으로 열매를 맺고 나아가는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씀입니다. 합력한다는 말은 같이 일한다, 그런 뜻입니다. 좋은 일이든지 나쁜 일이든지 같이 일하여 선한 것을 만든다는 말입니다. 요즘의 공장 생산 라인을 보면 각 분야와 부분마다 자기의 일에만 전념합니다. 사람이 각각 자기의 일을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한 일이 합하여지면 아름다운 완성된 작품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생산 라인에 한 가지 일만 합니다. 나사를 박는 사람은 나사만 박습니다. 용접을 하는 사람은 용접만 합니다. 그 라인이 다 나누어져서 자기 일만 하지만은 그러나 이것이 과정이 다 지나가서 다 합쳐놓으면 하나의 완성된 자동차가 되든지 어떤 제품이 되든지 완성되어 나오는 것처럼 말이죠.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생각하기에 참 좋다 그런 것만 아니라 이것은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경험은 내가 안 하는 것이 좋지 않았을까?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하나님은 좋은 것이 되게, 선이 되게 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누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먹는 밥이나 감자에는 전분이라는 영양소가 있습니다. 전분에는 탄소, 수소, 산소로 구성되어 있죠. 탄소는 석탄이나 숯을 생각나게 하고, 수소는 공기보다 가벼운 기체를 생각합니다. 산소는 사람이 호흡할 때 필요하고 또 불이 잘 타는 기체입니다. 여러분, 이런 요소들이 배합되어 우리의 몸에 필요한 전분이라는 영양을 공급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 같은 전분이지만 쌀, 옥수수, 감자 등에 있는 전분은 다 각각 다르다는 것이죠. 전분은 당분으로 변하는데 당분도 사과의 당분, 포도의 당분, 수박의 당분이 다 각각 다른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종류도 맛도 얼마나 다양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영양을 공급하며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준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는 너무도 신비로운 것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으로 만들었지만 다 다른 효용을 가지고 다른 쓸모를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합하여지게 될 때 아름다운 것이 되고 선이 되도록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창조의 신비로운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 옥중에서 두 종류의 전도자를 만났습니다. 바울을 사랑하며 진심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과 바울을 괴롭히며 투기와 분쟁으로 전하는 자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빌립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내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자신의 구원을 완성한다, 그런 말입니다. 나를 지지하고 환영하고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만이 아니라 나를 괴롭히고 나에게 장애물이 되어지는 그런 사람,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선용하시오. 나의 구원을 완성한다. 그와 같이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개인에게도 교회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부르심을 확신하십니까? 그렇다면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약속은 여러분의 것이라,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의 삶 속에 아픔이든 고통이든 눈물이든 부끄러움이든 죄책감이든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내 삶에 선이 되게 하시는, 아름다운 열매가 되게 하시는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는 바울이 아시아의 전도를 중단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유럽으로 건너갑니다. 빌립보에서 자주장사인 루디아를 만나고 귀신 들려 점치는 여자를 고쳐주었습니다. 좋은 일을 했지만 점치는 여자를 고용하여 돈을 벌고 있던 이 주인은 자기의 수입에 근원이 없어지게 되므로 무고한 말로 고발을 하게 되고, 그래서 바울이 옥에 갇히게 됩니다. 매를 맞고 매이게 되는 그런 고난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찬송할 때 그 옥터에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리고 그 매었던 모든 것들이 풀려지는 기적을 만납니다. 그러나 이런 일로 인하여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옥사장과 그의 가족들이 구원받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된 것을 봅니다. 억울하게 무고하게 투옥되어져 고난을 당했지만 그 결과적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 하나님의 역사는 옥사장과 그의 가족들이 이 일로 인하여 구원을 받게 되는 열매를 맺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 알지 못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이와 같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이런 모든 좋지 않게 여겨지는 일들조차도 그 모든 것들이 합하여 선이 되게 하시고 내가 기대하지 못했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 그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바울의 체험에는 한두 번이 아니라 이와 같은 일들이 계속하여 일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이 말을 헬라 번역으로 보면 오이다멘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안다는 것이죠. 아는데 어떻게 아느냐? 체험적으로 안다, 오이다라는 말을 사용을 합니다. 안다는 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오이다라는 말이 있고 기노스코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이다는 경험적으로 안다 그런 뜻입니다. 내가 인생을 살아보면서 이런저런 경험을 하면서 아, 이것이 진리로구나 알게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한두 번의 경험이 아니라 그의 모든 인생의 역사 속에서 그의 삶의 여정 가운데서 좋게 여겨지는 일들도 좋지 않게 여겨지는 일들도 끝내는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체험하면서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이런 고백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압니다. 내 인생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나를 이와 같이 도우셨고 이와 같이 인도하셨고 나를 위로하셨고 나를 치유하셨고 나를 보호하셨고 우리가 압니다. 오이다멘. 우리가 알거니와 여러분의 삶 속에 이런 확신하는 신앙의 아름다운 고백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모든 것이 선이 되도록 역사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선을 이루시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는 주인공들로서 우리가 개인적으로 겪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그리고 이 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이 나라가 직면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그리고 이 국제사회가 겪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개개인이 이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앞에 깊이 돌아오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우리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회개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더할 나위 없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로서 든든하게 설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나라가 여러 가지로 고쳐야 할 것, 돌이켜야 할 것이 많은데 이 일로 인하여서 모든 국민들이 어떤 것이 우리가 믿어야 할 신앙이며 어떤 것이 따라가지 말아야 할 잘못된 것인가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될 것이고, 여러분, 이 나라가, 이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인간적인 모든 욕망은 우리들의 삶 속에 멸망을 불러올 뿐이라고 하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게 된다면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누군가는 기도해야 하나님이 이 모든 죄를 사하실 것이고 이 땅을 고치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나라를 구하는 마음으로 오늘 삼일절, 여러분 삼월을 시작하는 첫 주일에 우리가 모두가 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간절하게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치유하심과 사유하심의 은총이 우리들의 삶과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그리고 국제사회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도록 하나님 앞에 귀하게 세움을 받고 쓰임을 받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랜 역사 가운데서 힘이 없고 연약할 때에도 도우셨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 한국이 잘 사는 나라가 되었다고 교만하고 오만하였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고쳐주시옵시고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기를 비옵고 원하옵나이다. 개개인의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이 다시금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민족으로 하나님이 삼아주시기를 비옵고 원하옵나이다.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놀라운 은혜를 간구합니다. 주님이 주의 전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면 들으시고 응답하시리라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응답의 은총을 부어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